네, 안녕하세요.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. 오늘은 23년 8월 1일입니다. 인공수분한 지 121일째입니다. 자, 저희가 지금 그 크레졸을 1000대1로 희석해서 배 과수원에다가 지금 다 깔아놨는데요. 새가 먹어요, 계속. 그래서 지금 떨어진 배나 아니면 이 먹은 배 붙어있는 것 중에 냄새나는 것들 봐가지고 찾아가지고 먹었던 배들 걸려있는 것들 중에 먹었던 거, 그런 것들 이제 거기가 이제 파먹은 부분이 이제 변질되면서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없애주기 위해서 싹 다 내리고요. 그런 것들이 있는 곳은. 그리고 여기다 크레졸을 추가로 지금 넣어주고 있습니다. 근데 보시면 여기가 지금 까치가 가해한 곳이거든요. 여기 지금 앉아서 가해했을 거예요. 근데 밑에 크레졸 있죠. 냄새 나니까 몇 번 쪼다가 간 거 아닌가, 합리적인 의심을 한번 해봅니다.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? 어쩌다 정보였습니다.